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 토리타로입니다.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분들에게 다 맞을 수 없다는 점을 참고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카드 중에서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혹시 두 개 이상의 카드가 눈에 들어오시면 두 개 이상의 카드 내용을 본인의 현재 상황에 대입시켜 보세요. 카드 설명 내용 중에 본인에게 해당되는 사항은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이상이 될 수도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맨 위에 첫 번째 카드는 연락운과 현재 상황, 감정, 조언, 연애, 대인관계를 보는 카드이고, 두 번째 카드는 취업운, 승진운, 이동운, 매매운, 시험운을 보는 카드이고, 세 번째 카드는 메이저 카드만으로 보는 금전운, 건강운, 상대의 반응, 패션과 음식을 보는 카드입니다. 상대의 반응은 연락하기 전에 상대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연락하기 전에 점쳐보면 좋습니다. 패션과 음식은 무슨 옷을 입을지 망설여질 때와 식사 메뉴 선택 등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위 카드와 아래 카드를 각각 하나씩 선택해 주세요. 카드 이에 있는 번호 선택해 주세요. 잠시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카드 다 고르셨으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연락운과 현재 상황, 감정, 조언, 연애, 대인관계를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상대방에게 달렸다. 현재 상황은 낙관적, 딱 좋다. 아이템 승부, 수긍한다. 신념을 갖고 끝까지 해낸다. 마음의 여유가 있다. 운이 좋다. 미래를 확신할 수 있는 상황. 감정은 인생을 즐기고 있다. 자신만의 신념이 있다. 낙관적인 사고. 조언은 리더십이 필요하다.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라. 건설적으로 생각하라. 연애는 하루하루가 행복하다. 여성 앞에서만 수줍어하는 남성. 정열적이고 성실한 사랑. 대인관계는 아이디어를 주고받는다. 서로 의욕이 넘친다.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상식적인 사람, 모두에게 사랑받는다. 자극을 받는다. 활력이 넘친다. 정직, 성실, 멘토. 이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곧 온다. 현재 상황은 컨트롤 불능 상태, 두려움이 앞서 출발하지 못하는 상태, 무작정 실행에 옮긴다. 진로를 선택해야 할 시기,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 감정은 갈피를 잡을 수 없다. 남보다 뒤처지고 있다는 두려움, 지나친 경쟁심, 미래를 생각하면 우울하다. 진로 고민. 조언은 계획을 고치지 않으면 실패할 수 있다. 무리하게 진행하지 말고 잠시 멈춰서 노선을 변경하라. 스스로 기분을 제어하라. 주변을 보고 상황을 판단하라.
연애는 서로 상처 주는 관계, 잦은 싸움, 참을성이 없는 사람, 연인을 빼앗긴다. 제어할 수 없는 마음. 대인관계는 의견이 어긋난다. 충돌, 발전이 없는 관계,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다. 선을 넘는다. 지나친 장난, 성가신 문제, 패배. 삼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곧 온다. 현재 상황은 합리적, 시시각각 달라진다. 논리정연하게 결정하고 전진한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하는 시기, 결정을 재촉당하는 상황, 변화하는 시기. 감정은 망설임 없이 나아가고 싶다. 투쟁심, 모든 것을 제대로 하고 싶다. 이성적이다. 조언은 타이밍을 잡아라. 낭비를 줄이고 합리적으로 행동하라. 이성적으로 판단하라. 연애는 적극적으로 마음을 얻는다. 마음이 이끄는 대로 돌진한다. 이끌어주는 남성. 속도가 생명이다. 대인관계는 자연스러운 대화, 토론에 강한 사람, 교우관계를 넓힌다. 대화로 거리를 좁힌다. 뛰어난 분석력과 집중력, 재빠른 판단, 변덕스러운 마음. 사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그냥 지나친다. 오지 않는다. 현재 상황은 도움을 받고 희망을 되찾는다. 시련을 이겨내는 시기, 도움을 받는 시기, 희망을 되찾는 시기. 감정은 고통이 누그러진다. 기적이 일어날 예감, 긴장이 점차 풀린다. 조언은 오기 부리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는 편이 낫다. 공적 기관을 활용하라. 연애는 가까스로 마음이 통한다. 한순간의 기쁨, 일시적인 좋은 조짐, 이별을 앞두고 사이가 좋아진다. 대인관계는 급할 때 도와주는 사람, 나눔, 손이 큰 사람, 이웃 간에 서로 돕는다. 의지할 곳을 발견한다. 인생은 제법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낀다. 일상 속 작은 기쁨. 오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기쁜 결과를 얻는다. 현재 상황은 현재 상황에서 기쁨을 찾는다. 나쁘지는 않지만 만족할 수도 없다. 현재 상황에서 즐거움을 찾는 시기. 감정은 현재에 만족한다. 적당히 자신을 속이고 있다. 게으름. 조언은 여유는 금물. 자신을 몰아붙이지 말라. 타인의 의견에 동조하지 말라.
연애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 딱히 좋은 점이 없다. 권태감, 사랑싸움, 일방적인 대화, 대인관계는 자잘한 싸움이 계속된다. 매너리즘, 친한 사이에 예의 없게 행동한다. 자신을 속이려고 하는 딜레마에 빠진다. 내연, 본래 자신의 모습을 잃는다. 다음은 취업은, 승진은, 이동은, 매매운, 시험운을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승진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시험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승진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시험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승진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시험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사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X 두 개 나쁩니다. 승진은 X 두 개 나쁩니다. 이동은 X 두 개 나쁩니다. 매매운 X 두 개 나쁩니다. 시험은 X 두 개 나쁩니다. 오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승진은 세모 보통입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매매운 세모 보통입니다. 시험은 세모 보통입니다. 다음은 금전운, 건강운, 상대 반응, 패션과 음식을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열심히 버는, 스스로 돈을 모으는 자수성가한 공격적인 투자, 늘 돈 되는 것을 찾는, 활동은 많으나 벌어들이는 수입은 그 활동에 비해 만족스럽지 못하다. 또는 돈을 벌어도 제대로 쓰지 못하고 엉뚱한 곳에 지출이 많다. 건강은 근육통, 멀미, 성병, 건강검진 받아볼 것, 적극적으로 치료할 것, 체력 저하, 상대의 반응은 활기차다. 패션은 활동성이 좋은 옷, 음식은 빨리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부도가 난, 주가 하락, 돈을 강탈당함, 사고로 큰돈이 들어가는, 파산 위기에 처하거나 막아야 할 돈을 막지 못하게 되고 큰돈을 잃어버리는 강탈, 사기를 당할 수도 있다. 계속되는 금전의 압박에 한동안 시달리게 된다. 건강은 추락사, 사고로 다침, 급성질병, 갑작스럽게 아프거나 갑작스럽게 병원에 갈 수 있다. 감전 등으로 인한 심각한 부상, 정신적인 충격, 암말기, 회복할 시기를 놓쳐버린 질병들. 상대 반응은 문제가 생긴다. 패션은 예상치 못한 조합, 음식은 흔하지 않은 음식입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수입은 크지 않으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들어온다. 또는 수입은 그대로 유지되지만 수입과 지출이 같은 비중이라 돈을 벌어도 항상 제자리 걸음에 돌려막기 수준이다. 또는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소득이 생길 수 있다. 돈을 많이 번 세상을 다 가진 듯한 부유함. 건강은 허리, 척추 관련하여 입원이나 수술이 있을 수 있으며 순환기 관련 질환에 약하다. 혈관질환 계통, 순환기 계통, 노출증, 건강안치, 임신 관련 질환. 상대의 반응은 당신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 패션은 자기다운 옷차림, 음식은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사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 욕심이 없는, 돈 개념이 없는 무일푼. 건강은 다리 관련, 무좀, 식중독, 배탈, 피부병, 건강관리 소홀, 낙상, 스트레스 조심, 허약체질, 건망증, 치매, 정신지체, 뇌성마비, 정신병, 안전사고. 상대의 반응은 편안한 태도 또는 소식불통. 패션은 평상복 같은 편안한 스타일. 음식은 주전부리나 시식용 음식입니다. 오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에 초연한 사회에 기부하는, 종교 관련이나 점술 관련이라면 매우 길하다. 건강은 우울증, 무기력증, 히스테리, 자궁질환, 난치성 질환, 심리적 안정, 두통, 예민, 신경과민, 하체수술, 조울증, 불임, 병명을 알 수 없는 질병. 상대의 반응은 쌀쌀맞다. 패션은 청초하고 청순한 이미지, 음식은 살찌지 않을 만한 음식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운세를 다 마쳤습니다. 항상 행운이 깃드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꾸준한 관심과 사랑에 항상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토리타로가 되겠습니다. 복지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목 상태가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건강들 유의하세요. 오늘의 운세 토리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